벚꽃
이게 같이 찍어요.
어우, 강원 왔어?
잘
새 여권. 공항에 오면 기분이 좋아.
그릇이 이쁘다.
이건 김치. 이거 이름이 뭐였지? 김치 리조또?
엄청 덥겠지.
날씨 어때?
날씨 엄청 덥겠지.
누가 그래? 우와, 많다. 이름 봐봐. 맞지? 아, 저기 있다. 어? 야? <laughs> 너 여기 왜 있어? <laughs> 야, 너 여기 왜 있어?
나도 관광 왔어.
강원 왔어?
어?
아유, 잘 있었어?
어,
손을 흔들어도 몰라.
어우, 얼굴 좋다, 너는.
이제는 못 알아봐서 그런 거다.
얼굴 좋아.
가자, 가자.
응.
뭐야?
야, 얼굴 좋아.
지금 이 호텔에서 살아.
야, 너 나 웃기려고 일부러 온 거야?
호텔이 어디야?
우리 안 잡았어.
아, 진짜?
야, 텐트 갖고 왔어?
어, 네가 어. 아니, 네가 잡아야 돼, 이제.
어디를 잡을까?
어디로 잡을까? 야, 와서 어디로 잡을까는 처음 봤.
아, 그러니까 아니 그거 아니야. 뭐 잡으면 돼.
아니야.
원래 만동 받고.
우리 코코넛 커피를 먹겠는데?
응?
코코넛 커피.
그래.
여기야?
응, 맞아. 맞아. 얼마로 나와 있어, 거기?
여기에는 네이버 73,000원?
이거 그냥 이거 넣으면 되는 거지.
맛없으면 이제 아메리카노 안 먹어.
아, 오랜만에 먹어본다.
어?
어이씨.
어제 잘못했나 봐.
팍팍 구워지네.
팍팍 구워져. 맛있지?
아유, 커피 이게 오늘 맛있네.
너 맛있는데?
아.
여기?
아니, 커피도 여기 원두 좋은 거 써, 그리고.
형!
<laughs>
<laughs> 아, 반가워.
언제 왔어?
네, 아니, 오래간만이에요.
아.
한국말은 많이 늘었어?
아, 그냥 그래. <laughs> 오빠, 아니면 맛이 있어요.
알았어. 우와, 다낭청과 내 친구 와이프가 하는 다낭에 있는 과일 도시락 가게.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야?
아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먹는 거야.
아, 디저트 카페처럼?
나 이거 좋아해.
이렇게 먹는 거고.
우와, 합주실이네? 오, 다 있네. 안 돼. 좀 연습해야 되지.
왜 할 수 있다며?
포크 귀엽다.
망고도 맛있다.
호텔 같은 데나 이런 거 나가는 거야? 어디로 가?
프랑스 거갖고 봉사가 됐구만.
오케이. 어우, 좋다.
여기 요 커피 있으니까 여기는 집처럼 돼 있는 호텔이야.
오, 좋다.
여기 뭐 다 있잖아, 전자레인지랑.
뭐 사갖고 와서 마트에 사갖고 와서 해먹을 수 있겠네.
근데 이거 인덕션이
따라라라따.
안 된다 이거. 화장실 이게 여기가 저쪽에 아마 바닷가 보일 거야. 이렇게 하면 저기 보이잖아, 바다. 이거 ocean view야.
보이네.
그러네.
오션뷰네.
이렇게 보면
<laughs> 옆이구나.
둘 다네, 둘 다.
바다 이만큼만 보이면 ocean view야 여기는.
좋다.
좋네, 좋아. 좋다.
와. 저쪽에 공사하네. 와.
저기 샤워장 있고 바닷가에서 나오면 와.
응. 근데 이쪽은 현지인들만 있는데? 그치?
배고프기도 하다.
반미?
어.
반미 하나만 먹자 그래.
어느 걸로?
이거 반미?
체크?
그리고 이거는 돼지고기 같고. 근데 하나만 사.
아, 이게 낫지 않아, 오빠?
위에 거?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 예.
<laughs>
응.
Ủa, em ở đây có chả giò hả? Có chả giò không? À có hả? Cho chị một phần chả giò và chị gọi món luôn. Một phần rau muống xào tỏi.
늘 배고파서 반미 하나 먹었어.
밤에 먹었다고?
길거리에 3,000원짜리 반미함.
어, 길거리에 갑자기.
Một rau củ mắm quẹt. Chục, chục nữa, chục, chục.
어?
죽은 안 먹어도 돼.
죽? 죽 안 먹어. 밥 먹을 거야. 모닝글로리 시켰지?
예.
응.
Cho chị
여기 다 있네, 단품.
một trên giấy, một
이거 내가 말하는 게 이거고.
아, 이거?
sữa đậu nành.
아니, 베트남 음식 다 쌀국수만 있는 거야.
그래.
그치. 그건 두유 같아.
아우, 싫어. 두유다, 두유.
이거 생선.
이게 같이 찍어요. 소스. 그죠? 저기에 차요 이게 찍어요.
알았어요.
어. 했죠?
돼지고기. 오,
rồi.
밥 두 개?
많다.
오.
Ok, qua đó gì?
현재 밥 많이 먹는구나.
Ok, good.
머슴이야? <laughs>
Ok, 끝났어요.
어, 먹자.
먹자.
먹자. 먹고 먹어.
먹어보고.
이거랑 이거 찍어요.
이거랑.
아, 예.
어느 거? 이거?
예.
야채?
아, 야채는 고기 찍어 먹고.
그거 얘는 얘
예.
요것도 맛있네.
장조림 비스무리하고.
응.
여기 커피도 있으니까 여기 커피 먹으면 돼.
내 거 요거트.
요거트?
그건 뭐야?
코코넛.
아니, 나 그거는 있다. 이게.
이게 요거트야?
아, 그래?
어.
근데 요거트 두 개 시켰는데
나 오빠 먹고 먹어. 나 생각에 이게야.
내 것도 요거트 맞아?
아니, 나는 그거는
아, 색깔이 틀리네. 어?
안녕하세요. 우와. 빨리 먹자. 빨리 골라봐.
나는 기본 쌀국수가 제일 좋아. 잠깐만 일단 보고.
가게 이름이 뭐야 여기? 포틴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 아, 맞네, 여기구나. 이 체인점인가 보다.
어.
요, this one. 그 다음에 소빵. 음료수?
이거밖에 없어.
여기 뒤에 있잖아.
패션 후르츠 그런 거 없나? 이거 번역기 돌릴게.
아니, 여기에 있는 걸로 하자. 음료수 여기 있네.
근데 콜라랑 이런 거야. 나는 주스가 먹고 싶거든.
먹고 그냥 카페를 가는 게 낫지 않아?
그래?
어?
어. 나 그냥 먹어볼래, 일단.
일단 먹어보고 뭐 부족한 걸 넣어.
소고기 뭇국 같아.
아, 그래?
먹어봐봐. 어. <laughs> 그냥 뭐 안 넣어도 먹어봐봐. 그지?
아, 국물 좋다. 그 마늘 소스.
됐어?
맛이 바뀌었어.
나도.
그거 넣으니까. 이거 마늘 소스를 넣어야 됩니다.
여기는 스리라차 소스가 따로 없나 봐.
맛있어졌어. 호빵을 이렇게. 찍어. 이렇게 푹 찍어야 맛있네. 완전.
몇 번 당하나.
고수의 고수가 됐어. 코코넛 커피. 아, 코코넛 아이스? 아니, 시원한 거?
저 뭐야?
응. 코코넛 커피? 코코넛. 여기 시원, 선풍기 있는데 앉자.
나 안쪽에 앉을래.
안쪽에?
어.
가자, 핵잠수함. 오, 잘하는데? 오, 잘해.
내 성이랑 똑같은데. 홍수파야, 오빠, 홍수파.
어. 아, 손다지.
맛있다.
네, 돌도 하고, 손다지.
샵.
마사지 샵 리뷰 선물.
코코넛 과자.
어. 란말.
와, 아니네.
우와, 많다.
응. 뭐 여러 가지 많아.
들어가서 볼까?
들어가서 보자.
어? 여기 앉을까?
타이거새 500ml. 그 다음에
아까 그거 랍스타하고.
아까 이거하고 랍스타.
랍스타. 그리고 모닝 글로리.
오케이, 오케이.
Two tiger beside.
네, two tiger beef. 응. 이게 500이라고?
아, 얘네 여기가 두꺼워, 여기가 밑에가.
이게 500이
밑에 여기가 두꺼워, 오빠.
옛날에 1000cc 아니야?
모르겠어.
한잔 하셔. 아이고.
아우, 마사지도 받고 너무 좋다. 괜찮아.
6개 들어오네? 와.
너무 많아. 여기 새우 들었다.
이쪽으로? 난 이쪽으로 찍을래. 야, 먹어.
모닝 글로리는 들고 먹어요.
난 이것도 한번 찍어봐야지. 이거 모닝 글로리 다른 데는 좀 이걸 찍어 먹는 건가?
다른 데 공중집보다 맛있어?
파전 맛이 나. 뭐야? 아, 코코넛 저기구나.
빵으로 플레이팅을 많이 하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맥주 한 잔 먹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코코넛 괜찮아?
아, 배불러. 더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Thank you.
Bye bye. Thank you so much.
뭐 시켜 먹자. 음식.
이게 뭔데?
배달 음식.
배달의 민족이야?
그랍 배달. 이거
오빠 뭐가 가벼워.
야, 한 개 온 거야? 닭다리 한 개. 야채만 이만큼. 이거 불쌍해서 준 거 같은데?
그러니까.
뭐, <laughs> 이게 봐봐라. 그림에 이렇게 있었거든, 이렇게.
어, 어,
그림에 여기에 왼쪽에 이게. 그래서 나 이거 5마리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어. 아니네.